안녕하세요. 세레나입니다. 바이올린과순례자 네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온전한 사람. 민감한 영혼을 지닌 사람들이 성화에 관하여 약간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삶을 거룩하게 하라고 하니 계속해서 자신을 손보고 온 신경을 자신에게 쏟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가르멜 수도회의 수도사 요하네스는 늘 자신에게만 매달리는 사람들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자기의 불완전한 모습에 몹시 안달하며 상당히 분개하는 사람들이 있다. 겉보기에는 아주 겸손해 보인다. 하지만 조급하게 하루아침에 거룩해지고 싶어한다. 큰 결심으로 야심차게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이는 겸손한 것이 아니라 자기 능력을 과신하는 것이다. 그렇게 결심하면 할수록 더 자주 넘어지고 더 많이 화가 난다. 흔히 사랑하면 닮는다고 하지요. 이는 우리 삶의 신비로운 현상 중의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비슷해지는 경험은 기쁨이 됩니다. 예수를 사랑하면 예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자리 잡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은 거룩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억지로 애쓰는 삶이 아니라 사랑하는 대상을 힘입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삶에서 무엇을 사랑하는가 하는 물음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만들고 변화시켜 보려 노력하는 것보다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으로 인해 우리 안에서 부지불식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요한 엑스가 지적한 완전함에 대한 지나친 욕심은 자신의 의지력을 과신하는 데서 비롯합니다. 물론 인간의 의지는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놀라운 도구입니다. 유대교에서도 인간이 있어야 할 자리는 행동하는 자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영혼을 변화하는 일에 관한 한 의지는 전적으로 쓸모없는 연장입니다. 의지는 우리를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지팡이가 아닙니다. 우리의 과도한 요구에는 창조적인 힘이 없습니다. 모든 나무는 자신만의 나뭇결을 지녔습니다. 바이올린 마이스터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울림이 있는 악기를 만들려면 나무가 지닌 역사와 개성, 상처들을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있는 그대로의 특성을 가엽게 여기는 마음, 자비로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런 마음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는 창조적 힘입니다. 우리의 비틀리고 굽고 마디진 부분들, 어려운 일을 겪는 동안 여기저기 박힌 굳은 살, 그 밖의 모든 결점이 자비로운 마음 앞에서 거룩해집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신뢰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좋은 결을 지닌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결을 울리게 하는 존재가 마이스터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무가 바이올린 마이스터의 뜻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마이스터가 나무의 상태를 고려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이올린 제작에 사용하는 신비입니다. 나무는 마이스터의 창조력에 자신을 내맡깁니다. 마찬가지로 자비와 긍휼에 힘입어 하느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무자비하게 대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삶의 무게와 스트레스로 인해 비틀리고 구부러진 자신의 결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언제나 더 좋은 상태만을 원하며 더 나아져야 해 하고 요구하는 것은 편협한 태도입니다. 매사에 자신의 구부러진 결만 보이고 약속된 울림에 대한 믿음은 없습니까? 그저 빛을 바라고 거룩해지기만 원합니까? 과도하게 벼려 검푸르게 타버린 연장도 숫돌도 다시 갈아주면 빛이 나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식의 연마는 아무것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런 연장은 속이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너무 강한 힘으로 연마한 탓입니다. 왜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까지 자기 기준에 맞춰 과도하게 벼리고자 애쓰나요? 선지자 느헤미야는 우리의 욕망이 우리의 힘이라고 하지 않고 하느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성서는 거룩해지는 삶, 즉 성화의 비중을 두고 이야기하지만 이는 스스로 힘써 성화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의 근원에 힘입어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쁨만이 영혼 깊은 곳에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종, 종종 변화를 깨닫지 못합니다. 변화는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기쁨은 우리 삶의 마이스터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기쁨의 원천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전함. 과도하게 연마된 원, 연장은 온전함과 완벽함이 서로 다름을 깨우쳐 줍니다. 완벽주의자는 끊임없이 자신을 연마해 하느님의 은총을 보충하고자 합니다. 자신은 아직, 아직 부족하다는 두려움이 그를 몰아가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는 예수가 발을 씻기게끔 내맡깁니다. 자신에게 그럴 자격이 없다는 마음을 억누르고 자신의 존엄 안에서 평온을 누립니다. 무한히 겸허한 하느님의 은총이 자신의 마음을 어루만지게끔 하는 것. 그것이 은총한 상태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합니다. 바이올린의 재료인 나뭇가지도 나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부탁합니다. 작업대에서 그 사랑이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는 것이 곧 버려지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우리 안에서 구하는 것이 바로 사랑하는 능력입니다. 믿음은 사랑의 추구입니다. 마음을 연마하는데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을 회복하면 됩니다. 회복된 마음에 믿음이 깃들고 믿음으로 인해 다시금 사랑을 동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전도서 구절의 끝부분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하느님의 지혜는 일이 제대로 되게끔 이끈다. 이 지혜에 다가서는 데 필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한치의 의심도 없는 믿음. 마음만이 아니라 믿음도 너무 큰 압력을 받으면 과열될 수 있습니다. 조급하고 잘못된 생각으로 말미암아 시퍼렇게 날이 설 수 있습니다. 믿음에는 의심이 없어야 한다는 생각, 사랑에는 위기가 없어야 하고 확신에는 불안이, 희망에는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는 생각. 이런 생각은 영혼을 지나치게 연마합니다. 믿음의 해가 되는 것은 의심이 아니라 의심이 조금 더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고 바라는 욕심입니다. 때로는 아프고 힘든 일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익숙한 답변을 내놓을 수 없는 것은 묻는 자로 남기 위함입니다. 친숙한 지식이 통하지 않는 것은 깨닫는 자로 남기 위함입니다. 스스로 새롭게 더 깊이 이해하도록 자신에 대한 생각들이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때로 의심은 믿음만큼 거룩합니다. 의심은 우리를 솔직하게 하고 깨어있게 합니다. 의심도 믿음도 알지 못하는 밋밋하고 답답한 상태가 오히려 삶에 해롭습니다. 의심은 분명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전혀 의심할 줄 모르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더 힘듭니다. 그것은 장애와 비슷합니다. 스스로를 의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우물 안의 지식으로 주변 사람들을 불쾌하게 합니다. 아무런 의심이 없는 마음에는 밀어붙이는 힘도 깊은 지혜로 인도하는 위기도 불안하게 하는 진실도 깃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하는 말을 듣기 위해서는 불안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 사실을 위기를 통해 배웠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우리에게 확신을 줄 뿐만 아니라 때에 따라 불안을 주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진실하게 하는 창조적인 불안입니다. 우리의 믿음에 하느님의 존재가 결여될 때 의심은 거룩한 힘을 발휘합니다. 소중한 의식이 없는 사랑, 소중한 의식이 사랑 없는 틀에 박힌 의례가 될 때, 하느님을 향한 사랑에 종교적 익숙함이 스며들 때, 과정을 통해 배우기를 중단하고 경직된 생각의 집안에 둥지를 틀고 들어앉을 때, 믿는다고 말하면서 정작 하느님을 막아서고 그 결과를 종교라 부를 때 의심은 거룩한 권위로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불안을 일으키는 의심이 없다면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하느님을 잃어버릴 테니까요. 이럴 때 하느님은 우리에게 나와 내 믿음을 혼동하지 마라 하고 말합니다. 때로 의심은 하느님의 메신저가 되어 비록 아프고 힘든 방식이지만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그런 경우 하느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의심입니다. 의심이 하느님의 메신저가 될 때 의심은 우리에게서 확신을 거두어 갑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꼭 들어야 할 말을 들을 수 있게 여지를 만들어줍니다. 때가 되면 의심은 떠나갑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의심이 필요 없을 때 작별을 고하지요. 의심이 떠나가는 것은 우리가 깨달은 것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관계를 다시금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때에 따라 확신을 잃어버리는 것은 혼란하지만 유익한 일입니다. 그러나 확신에 대한 동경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간직하는 한 의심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의심은 결코 무감각해지거나 구태의연해지지 않으려는 사랑의 한 모습입니다. 무감각한 상태에서는 아픔도 느끼지 못한 채 사랑이 식어버리니까요. 적당한 자극으로 우리를 일깨우는 의심은 곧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일 것입니다. 우리는 경험이 아니라 사랑, 사랑으로 기도함으로써 하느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사랑 안에서 기꺼이 불안과 맞닥뜨리는 자세가 아닐까요? 의심은 진리를 향한 절규입니다. 하느님이 이처럼 아픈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밖에 없을 때 그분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사할 수 있도록 광야와 같은 시간에 기꺼이 자신을 내맡기십시오. 믿음을 잃게 되지는 않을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설령 믿음을 잃어버릴지라도 하느님을 잃어버리는 일은 절대 없을 테니까요. 의심은 이렇게 말함, 말할 것입니다. 잠잠해져라. 이를 악물고 확신을 구하느라 믿음을 시퍼렇게 연마하지 마라. 스스로 잠잠히 구할 때 하느님이 네게 다가올 것이다.
왠지 아멘이라고 응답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